삼억 날렸습니다. 다단계 때문에 삼억 원 실화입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사 년 한 가족이 부모님 연금까지 합쳐 삼억 삼천만 원을 다단계에 투자했다가 전액 날렸습니다. 그렇다면 합법 네트워크 마케팅과 불법 피라미드 어떻게 구분할까요? 합법 vs 불법. 첫 번째, 수익 발생 원천을 확인하세요. 합법은 제품 판매로 돈을 벌고 불법은 회원 모집으로만 돈을 법니다. 합법 제품 판매, 불법 회원 모집. 두 번째, 공정거래위원회 등록 여부를 확인하세요. 합법 회사는 반드시 공정위에 등록되어 있고 공제조합에 가입되어 있습니다. 공정위 등록 확인 필수. 세 번째, 과도한 초기 비용을 요구하면 위험 신호입니다. 시작하려면 최소 오백만 원 필요해. 대출 받아서라도 해야 돼. 백 퍼센트 불법입니다. 과도한 초기 비용, 대출 권유 불법. 더 자세한 구분법 일곱 가지가 궁금하다면 지금 프로필의 전체 영상 확인하세요. 오조원 사기 사건부터 합법 회사 선택법까지 완벽 정리했습니다. 전체 영상 보러 가기. 프로필 클릭. 당신의 소중한 재산 현명하게 지키세요. 현명한 선택.